도심을 벗어나 목적지로 향하는 길, 도로 양옆으로 전봇대가 서 있는 걸 보았다. 인식하기 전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지만 한번 인식하기 시작하니까 계속해서 눈에 들어왔다. 전봇대 사이를 잇고 있는 것, 선, 치렁치렁, 주렁주렁, 지저분하다. 이게 원래 이렇게 지저분했었나? 지저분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만들어 놓은 저 선들은 대체 무엇일까? 관련 정보를 수집해본다. 한전, 통신사, 국토부, 교통공단 등등 공공의 목적으로 하나의 망을 구성하기 위한 선들이었다. 우리가 사용하는 통신사 인터넷들, 도로를 달리다 보게 되는 CCTV들, 안전운전하라는 전광판 등등 이 모든 것들을 제어하기 위해 선을 연결했다. 그리고 이 선들은 전국으로 연결된다. 끊김없이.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안전운전 관련 전광판들. 나는 이것들이 사전에 기기에 메시지를 입력하고 전원만 켜두는 건 줄 알았다. 하지만 단순한 메시지를 전하는 기기임에도 광범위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이 연결의 중심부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광범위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말이다. 한 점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광범위하게 보여주기 위해 이것이 연결의 목적인 듯하다. 대한민국 전 국토는 이미 모두 연결되었다. 유선으로. 그런데 이 선들에 연결되고자 하는 욕구는 대한민국만으로 채워질 수 없는 것 같다. 이미 정복해버린 한국 영토 따위는 선에게 있어 그저 작은 성취에 불과하다. 대한민국에서 빠져나온 이 선은 세계로 연결되어 있다. 유선으로. 전봇대를 박지 못하면 지하로, 지하가 어려우면 바다로. 이 선들은 이미 지구상의 모든 대륙을 연결해버렸다. 이제 지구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인간 문명에게 한 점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적절한 환경이 갖추어졌다. 유선으로 모든 연결이 이미 끝났다. 연결을 피해 도망갈 수 없다. 유선으로 구축된 망의 사각지대는 무선으로 사로잡아 끌고 온다. 한치의 빈틈조차 허용할 수 없기에 급기야 지구 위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 연결의 빈틈을 메꿨다. 이제 벗어날 곳은 어디에도 없다. 연결의 중심점을 차지하는 무언가는 이미 온 세상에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다. 사람들은 연결된 채로 주어진 메시지만을 생각하며 살아간다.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자유가 보장되는 세상이라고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스스로 생각할 자유를 빼앗겼다. 연결에 길들여진 인간들은 연결이 중단된 상태에 놓였을 때 혼란스러워한다. 잠시간 연결이 중단된 채 자유를 제공받으면 심심하다. 좀 더 나아가 뭔가 불안해. 다른 말로 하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리곤 다시 연결될 곳을 찾아 생각을 주입받은 뒤에야 안심한다. 마치 길들여진 새가 자유비행을 한 뒤 다시 주인에게 돌아오는 것처럼 야생성을 잃어버린 인간은 자유를 제공받더라도 사용법을 모른다. 생각하는 능력을 반납한 채 연결이 주는 생각만을 받아먹으며 스스로의 생각이라 착각하는 현대인들.
나는 지금 이 스크립트를 집 근처 스타벅스에서 작성하고 있다. 주변을 둘러본다. 아침이라 그런지 나처럼 혼자 온 사람들이 꽤 많았다. 다들 나는 주말 아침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며 자기개발적인 행동을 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듯 자리에 앉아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다. 그 무언가는 어딘가에 연결되는 목적의 기기들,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연결의 중심부에서 쏟아내는 메시지들을 혈관에 주입하는 모습들, 중독자들과 닮아있다. 이것이 자기개발일까? 빈 노트와 펜 아니면 메모장 프로그램만 켜놓고 그 어느 것도 참고하지 않은 채 스스로의 생각만을 작성하는 사람들은 사라지고 있다. 하물며 누군가에게 편지를 쓴다는 것도 어색한 문화가 되어가는 걸 눈치채지 않았는가? 몇몇 사람들은 저명한 누군가의 통찰이나 실용적인 정보들, 과학적 사실들을 받아 적어 배포하는 행위를 하면서 마치 대단한 글쓰기를 한 양 뿌듯해한다. 이런 세상에서는 위의 정보들에 자신의 의견을 조금 남기는 독후감 정도만 되어도 꽤나 노력한 결과물로 여겨진다. 이 모든 현상들의 원인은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잃어버렸기 때문. 생각의 야생성이 사라졌다. 생각하지 않아도 생존할 수 있기에 누군가 나 대신 생각해주고 나는 그것을 주입받기만 해도 얼추 선량한 국민 정도로 살아갈 수 있으니까. 연결은 중심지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광범위하게 보여주기 위한 것. 이는 곧 대부분의 사람들을 쉽게 통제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당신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통제되고 있다. 그리고 이 중심부를 차지하기 위한 메시지들의 싸움은 치열하다. 떠올려보자. 어느 하나의 메시지를 내가 좋아한다면 반드시 그 반대의 메시지가 존재함을 알 수 있다. 운동과 자기개발과 같은 금욕과 통제의 메시지를 좋아한다면 그 반대 쾌락과 해방의 메시지가 존재한다. 여성과 감성의 드라마를 좋아한다면 남성과 이성의 철학이 존재한다. 개인의 자유와 자본주의를 좋아한다면 단체의 번영과 공산주의가 존재한다. 연결의 중심지를 차지해 더 많은 지지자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다양했던 메시지들은 두 개의 대립되는 방향으로 수렴한 듯 보인다. 당신도 분명 느낄 것이다. 당신은 대다수가 좋아하는 어느 하나의 메시지를 좋아하고 있다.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메시지는 진정으로 당신이 좋아하는 것일까? 아니면 당신의 성향과 우연히 맞아떨어지는 부작용이 없어서 선택한 메시지일까? 마치 자신의 피부 타입에 잘 맞는 화장품을 고르는 것처럼 주입되는 메시지 중 부작용이 덜한 메시지를 선택한 것이 아닐까? 어떤 메시지를 선택했든 결국 당신은 그 메시지를 만들어낸 누군가의 상상 속에 살아갈 뿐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을 당황하게 할 수 있는 질문이 있다. 취미가 뭐예요? 상위 10%, 아니 1%를 제외한 사람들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어려워한다. 왜냐면 없기 때문이다.
교과서에 나올 법한 정석적인 질문임에도 대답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은가? 술 먹고 처자빠져 잠드는 겁니다. 라고 자신있게 대답하기엔 망설여지지 않은가? 취미가 아니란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나마 운동을 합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이들 중 대부분은 가짜다. 메시지가 주입한 헬스장, 몸짱이라는 생각을 선택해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그렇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른 채로 늙어가고 있다. 취미를 찾으려는 시도, 취미는 오로지 내면에서 찾아야 하는 것임에도 외부에서 주입받는 메시지 안에서 찾으려 하고 있다. 그래서 절대 찾을 수 없다. 그리고 메시지들은 스스로 생각하려는 당신의 시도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 주어진 것만 생각하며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질릴 때가 반드시 있다. 이 순간만큼은 혼자서 생각에 잠기고 싶은 욕구가 피어오른다. 하지만 이 욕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 타이밍 좋게도 마라탕 사달라는 후배가 탕탕탕거리며 가슴을 흔들거나 유명인이 나쁜 짓을 저질러 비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나 원초적 욕망을 채워주는 쾌락을 통해 다시 연결되게끔 유혹한다. 생각을 주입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공포스러운 일이다. 우리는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머리가 빠지는 등 신체에 문제가 생기는 걸 알고 있다. 이는 생각이 비물질적이지만 물질 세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이렇듯 생각은 에너지로 분명 실재하는 것이며 생각을 주입받는다는 것은 실재하는 에너지를 주입받는 것이라 할 수 있다. 현대인들은 일상에서 물리적 고통보다 정신적 고통을 주로 받는다. 정신적 고통은 생각으로 만들어진다. 결국 생각을 주입한다는 것은 고통을 주입할 수 있다는 것. 동물을 조련하는 방식 중 하나는 특정 행동을 할 때 고통을 가해 원하는 행동을 하게끔 유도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연결된 이 선들은 우리로 하여금 특정 행동을 하도록 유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아무 생각 없이 아침에 일어나 휴대폰을 본다. 뉴스 기사에 내가 싫어하는 정치인이 헛소리를 했다는 기사가 떴다. 짜증이라는 고통을 받는다. 이 고통을 해소하고자 정치인을 욕해주는 댓글을 본다. 폭력적인 사고회로가 늘어났다. 출근하는 길 지하철 광고판에서 결혼정보회사 광고를 본다. 사람을 등급별로 나눠 점수를 매겨 짝짓기 하는 것이 광고를 할 만큼 자연스럽다고 생각한다. 등급이 맞지 않는 사람끼리의 결합을 떠올리면 짜증이라는 고통을 받는다. 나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의 급을 나눠본다. 점심시간 직장 동료가 보여준 유명하다는 맛집 사진은 군침을 돌게 만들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인생 뭐 있어? 라는 메시지는 오늘 그 맛집에 가서 한잔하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은 삶이라는 자책을 심어준다.
자책은 또 하나의 고통이다. 이 고통을 피하고자 퇴근 후 그곳에 가 다같이 한잔했다. 그렇게 집에 돌아와 잠에 든다. 평범한 하루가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폭력적인 성향은 조금씩 증가했고 등급을 매겨가며 고통받는 현대인의 자질을 길렀으며 퇴근 후 나를 위한 시간들은 정당하게 물거품이 되었다. 그렇게 이 평범한 하루들은 쌓여 인생이 되었다. 나의 생각은 반영되지 않은 유도되어진 삶이 만들어졌다. 그렇게 대중이 되었으며 다른 사람의 상상 속에서 살아갔다. 보편성, 대중성, 때로는 정의나 도덕이라는 표현을 내세우며 다가오는 메시지들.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당신에게 연결된 그 선들. 당신에게 연결된 그 모든 선들은 당신에게 선하지 않다. 그렇다면 이 연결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 연결에서 벗어나 개성을 되찾고 나의 생각, 나의 취향, 나의 존재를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영상에서 방법을 제안한다면 이 영상도 또 하나의 선이 된다. 그러니 이번만큼은 각자 스스로 생각해보자. 정답은 우리 내면 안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리고 그 생각은 정말 당신의 생각인가요?